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 안녕. <laughs> 인사하는 거야? <laughs> 여러분, 일주일 전에 리안이 몸무게 맞추기 이벤트 했던 거 결과 발표할 거예요. 박수! <laughs> 정답자가 있었나요, 김리안? <laughs> 결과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뿅! 결과 확인하기 앞서 참여해주신 댓글 확인해 볼게요. 승윤님 십일 점 사, 뚱원님 리안이 귀엽다 감사합니다. 하이님 십이 점 일, 서희님 십일 점 오, 승현님 십일 점 오, 지혜님 십일 점 삼, 릴레이엠 십일 점 육, 이유원님 십일 점 사, 소호님 십일 점 삼, 늘보님 십이 점 이, 승우님 천 명 돌파 축하드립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뽀단파파님 십일 점 팔, 문정님 십 점 구, 은지님 십일 점 이, 뚱원님 십일 점 오. 이제 결과 확인해 볼게요.
마마, 마마, 음,
여러분들 정답자 두 명 나와서 최소호님이랑 허재님 나왔어요.
차, 뚜,
그래서 중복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 명 뽑을 거예요. 선택하세요. 가서. 출발.
꼬까다.
아니야, 그럼 그거 줄 사람 선택해야 돼. 누구 줄, 누구 줄, 야, 누구 줄 거야? 우와, 박수. 야, 박수. 아니야, 됐어. 한 명만 주는 거야. <laughs> 어디 가는데? 진짜 보내고 오려고? 진짜 배달할 거야?
아부.
여러분, 올라프 무드등 이벤트 많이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 이제 리안이가 정답을 맞추신 두 분 선택하고 나서 지금 너무너무 졸려해가지고 자러 갔어요. 그래서 마무리는 저 혼자 하게 되었고요. 지금 정답을 맞추셨던 최소원님이랑 허재님, 이 두 분 중에 이제 선택을 하게 됐는데, 리안이가 아무래도 두 분 다 <laughs> 드리고 싶은가 봐요. 근데 올라프 무드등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드릴 사람은 이제 먼저 선택을 한 최소호님한테 보내드릴 거예요.
그리고 허지혜님께는 이제 날씨 추우니까 시원하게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보내드리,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벤트 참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